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요즘 옆집 형님, 앞집 아주머니, 과일가게 삼촌, 휴대폰 사장님, 편의점 사장님, 꼬마아이까지. 예? 너무 귀여워.
전 좀 맞아야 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1위의 꿈이 바로 유튜버라고 합니다. 많은 유튜버분들이 대도서관을 꿈을 꾸면서 정말 1일 1영상을 열심히 하고 있으신데, 그런데 여러분들 유튜브를 하시면서 현자타임 크게 몇 번 오시지 않으신가요? 저 또한 현타를 하루에도 3번 정도 맞습니다. 제 친구 분모자도요. 누구는 영상 3개만 올려도 구독자가 몇만 명, 누구는 영상 100개를 올려도 구독자가 100명. 뭐 물론 여러분들의 영상이 시청자들에게 얻는 게 있어야 구독을 누를 텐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뭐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유입입니다. 그러다 우연히 웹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이러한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님들, 얼굴을 까야 유입이 된대요. 짜집기에서 목소리만 녹음을 하면 유튜브 측에서 노출을 안 시켜준대요.
그래서 저는 궁금증이 하나 생겼습니다. 과연 사실일까? 궁금한 거 못 참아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똑같은 주제로 한 영상은 얼굴을 공개를 하고 한 영상은 짜집기를 해서 목소리만 녹음을 해서 어느 쪽이 유입이 잘 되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먼저 많이 볼만한 주제를 선정해야겠죠? 자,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디튜브에서 하려고 했던 것들이 바로 주제가 영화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영화를 좋아하고 많이 봅니다. 그런데 수많은 유튜버, 웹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영화는 저작권이 걸려있어 힘들게 만들어 놓은 유튜브 채널을 언제 사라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시면 영상들이 자극적인 내용들이 전혀 없습니다. 자극적인 소재도 없고요. 그리고 사전에 올렸던 자극적인 영화들은 유튜브 측에서 다 잘라버리더라고요. 그럼 대형 유튜버 분들은 어떻게 저렇게 잘하고 있나? 바로 저작권에 관련해서 배급사와 계약을 맺고 영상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학고인 저 같은 사람들은 계약을 해주나? 미쳤어요? 님들 같으면 해주겠어요? 어느 정도 짬밥이 돼야 해주는 거죠. 그래야 광고가 되니까요. 그럼 대형 유튜버 분들의 학고 시절은 그들도 학고 때는 손가락을 빨았다 이겁니다. 자, 그럼 왜 이딴 재미도 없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달빛땡땡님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달빛땡땡이 누구냐? 영화를 짜집기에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많은 시청자들을 귀갱한 50만 유튜버입니다. 달 5천만 원이라는 수익까지 공개를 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이렇게 멀쩡히 잘 나가던 달빛땡땡이 갑작스럽게 계정 정지를 먹게 되었습니다. 정지 사유는 바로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이었습니다. 그녀는 저작권에 협의를 하고 영상 업로드를 하였기 때문에 저작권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럼 무슨 문제로 계정 정지를 당하였을까요? 유튜브 측에 이의 제기를 하였는데 이러한 답변을 받게 됩니다. 인위적인 트래픽 발생을 시켰고 그 후에 커뮤니티 위반을 했다. 그게 아니라면 누군가에 의해 대량 신고가 이루어졌다.
그렇습니다. 제3자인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겠다 하여 무자비로 신고를 한 겁니다. 하지만 유튜브 측에서도 이상한 것을 느껴 12월 4일 오전 개인 일시정지를 해제를 하였습니다. 기뻐할 틈도 잠시 수많은 저작권 침해 신고를 받게 됩니다. 제3자가 또 악의적으로 저작권 신고를 한 겁니다. 지금은 모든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시작한다고 합니다. 정말 재밌게 봐오던 채널이었는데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정말 많은 대형 유튜버 분들이 억대 연봉을 벌고 연예인까지 유튜브를 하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이제 연예인이 아닌 유튜버를 꿈꾸고 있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꾸준히 영상을 올리고 50만 구독을 만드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되는 것도 아니죠. 제3자 인물들이 배가 아파서 여기저기 신고를 하고 싫어요 테러를 하면 우리나라는 먹방만 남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을 보고 우연히 알게 된 웹 커뮤니티 사이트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아, 세상에 정말 저런 또라이 새끼들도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디튜브였습니다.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what's in my head.
아, 그리고 얼굴 깐다 안 깐다 실험은 비교를 해서 한 달 뒤에 종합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get real high.